예, 갑자기 그 마루에서 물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열화상 카메라로 일단 찍어 봤는데 지금 요 십자가 요게 가리키는 게 어, 온수가 분배되는 그 시점입니다. 그래서 저기 왼쪽으로는 온수가 지금 어, 안 흐르고 있죠. 근데 아래쪽에는 잠궈 놨는데도 불구하고 요렇게 빨갛게 지나가요. 어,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온수를 안 쓰고 있어요. 안 쓰고 있는데 지금 온수가 흐른다는 얘기는 어딘가 이게 누수가 된다는 얘기예요. 그죠? 그래서 왼쪽, 요, 요 왼쪽 방향은 싱크대 주방 쪽인데 주방에 물을 안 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, 여기는 이제 빨갛게 그 온수 흐르는 열화상으로 잡히진 않죠. 근데 요 아래쪽, 요 아래쪽은 화장실, 화장실인데 어, 화장실에서 온수를 안 썼는데 지금 빨갛게 이제 배관이 지나가고 있으니까 화장실 쪽 누수라고 어, 의심이 됩니다. 예, 이제 온수 배관이 그 화장실 쪽으로 이렇게 어, 지나가는 그 화장실의 그 문 앞입니다. 근데 여기에 보시면 어, 빨갛게 지금 이제 뭔가 흔적이 있죠. 아마 이쪽으로 이제 누수가 된 것 같고요. 어, 여기는 이제 화장실 그 안쪽에서 그 문턱 바로 앞에서 지켜본 건데, 여기 타일 밑에 지금 어, 빨갛게 이제 표시가 돼 있어요. 아마 이제 누수가 돼 가지고 그 타일 밑에 그쪽으로 이제 온수가 좀 고이는 것 같고요. 어, 이쪽에 이제 누수가 진행된 것 같은데, 어, 화장실 문 앞에 그쪽에 어, 공사할 때 이제 배관을 이었던 그 기억이 있어 가지고 그 밑에를 한번 어, 그 좀 공사를 좀 해봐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예, 여기 화장실 문 앞에 그 열화상, 열화상 카메라로 보니까 요쪽이 이게 뻘개요. 그죠? 그래서 제가 요 몰딩을 떼어 봤더니 어, 이게 다 젖어 있고 요 벽도 젖어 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여기서 물이 새서 이쪽으로 타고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마루를 좀 한번 뜯어 볼게요. 제가 마루를 까고 있는데 이 고무망치랑 드라이버로 하나로 까고 있어요. 근데 까다 보니까 이 나무가 지금 다 젖어 가지고 마루가 꺼멓게 변했습니다, 이게. 그래서 최대한 살살 까가지고 요 안에 누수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.
됐어. 자, 물 먹어가지고 여기 지금 다 까매졌어요. 그래서 요쪽만 이렇게 파면은 이 배관이 보이거든요. 그래서 누수되는 곳만 수리 좀 할 예정입니다. 제가 여기를 그 일자 드라이버하고 고무망치 하나로 이걸 다 깠어요. 깠는데, 어, 요 아래 요 배관이 지금 물을 잠궈 놨어요. 물을 잠궈 놨는데 여기 지금 물이 많이 고여 있죠. 그래서 어차피 이쪽이 파손된 것 같으니까, 어, 배관을 좀 더 까고 그 다음에 물을 이제 잠궈 놓은 거를 틀어 가지고 어디서 물이 좀 나는지 좀 보고 잘라서 이제 연결을 연장을 해가지고 연결을 좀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더 깔게요. 어느 쪽에서 나와? 이 물을 틀었다가 껐는데 요 틈에서 물이 막 나와요. 지금 흔들어 보면은 체결 불량인 것 같아요. 체결 불량. 물 나오죠? 보이죠 이게? 네, 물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서. 여보 체결, 여기 체결 불량이에요 지금. 그래서 좀 더 까가지고 이쪽하고 이쪽하고 체결을 좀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 공사할 때 이 체결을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업자분이 바쁘셨던지 해가지고 이 체결 불량이 생겨서 물이 계속 나옵니다. 여기가 누수의 원인이에요 지금. 체결하려면 어, 요만큼 끊어내고 연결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걸로. 일단 원인이 밝혀졌으니까 어, 여기를 좀 더 까가지고 체결을 좀 제대로 할게요. 예, 제가 드라이버로 이걸 다 까봤는데 어, 앞에 보이는 게 이제 온수 배관이고, 그 다음에 요 뒤쪽에, 뒤쪽에 있는 게 그 냉수 배관이에요. 근데 이제 아까 온수 쪽에 물이 나왔죠. 근데 요거를 더 까보니까 아, 기존에 짧아가지고 그 이었던 흔적이 있어요.
그래서 처음에 이제 요 이었던 흔적이 있는데, 아, 이게 좀 끝에 꽉 체결이 안 돼 가지고 그 샌 것 같아 가지고, 요거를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 그 배관집 가가지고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보고, 어, 요걸 어떻게 그 보수를 해야 되는지 한번 물어보고 자재를 좀 사오겠습니다. 이 배관집에 가가지고, 어, 부품을 사왔습니다. 요게 이제 그, 요게 피비관이라고 하는 건데요. 요거를 이제 연결하는 그 소켓이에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관에다 끼고, 어, 이제 조인트 뭐 하는 이제 그 부품인데, 요 배관은 한 일 미터 정도 되고요. 요거 두 개, 요거 네 개 해가지고 다 해서 삼천 원에 사왔어요. 그래서 이제 이쪽에, 어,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를 이제 그냥 봐도 여기가 짧아요. 짧은데 요게 요렇게 그냥 걸쳐만 있었던 겁니다. 그래서 처음에 시공할 때 업자분이 신경을 좀 안 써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거를 풀어내야 됩니다. 손으로 이렇게 좀 풀어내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를 돌리고 한번 빼볼게요. 어떤가. 자, 이렇게 분리가 됐고, 여기 이제 밀리지 말라고 링이 좀 달려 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쪽 잘 안 들어가네요. 아, 위로 돌려야지. 뭘로 공구로 좀 잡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풀리죠? 근데 공간이 협소해 가지고 좀 힘드네요. 자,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. 여기는 짱짱한데 요 끝에가 지금 말썽이에요. 그래서 여기를 여기 한번 들어가면 안 나오는 그런 구조로 돼 있다고 그러던데, 요거를 잘 벗겨내 보도록 할게요.
얘를 망가뜨려야 될 것 같아. 자, 요거 뺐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부품들, 고무링, 고무링이 이렇게 해서 요거 벗겨냈어요. 여기 보이죠, 여기? 자, 다 벗겨냈습니다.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요거, 요게 눌리지 말라고, 눌리지 말라고 얘를 끼워줘야 돼요. 그래서 분리한 부품은 다 버리고, 아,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 이제 공구를 이을 건데, 이제 요 새로 사온 요거를 요 안에다 이제 놓아야 되는데, 여기 면이 매끄러워야 된대요. 근데 요 피비 자르는 그 공구가 있습니다. 이게 근데 그 공구를 못 사왔어요. 한 번만 쓸 거라. 근데 배관집에 물어봤더니 요거를 매끄럽게 자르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최대한 매끄럽게 한번 잘라 볼게요. 일단 놓고 일자로 이렇게 하고 칼로 다듬어 가지고 좀 이쁘게 좀 하겠습니다. 원래는 이게 공구를 써야 돼요. 이 절단 공구가 있는데 제가 뭐 개인이다 보니까 이게 없어 가지고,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끼워 가지고 매끄럽게 이렇게 하라고 합니다. 좀 여기 보시면 좀 떴죠? 이쁘게 잘 깎아서 이거를 완전히 밀폐시켜야 돼요. 높은 부분은 좀 깎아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
어, 대충 뭐 이렇게 잘 들어간 것 같아요. 다음에는 이제 공구를 사다가 좀 하겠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공구가 없어서 이제 칼로 깎았는데 최대한 밀착을 시켜가지고, 아, 요거를 두세 바퀴 풀고 여기다 이렇게 꽉 끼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두세 바퀴를 풀고 두 번 들어간대요. 그 물어봤더니 딸깍 딸깍 이렇게 두 번 들어간다고 합니다. 한번 끼워 볼게요. 아, 더 이상 안 들어가네요. 그리고 이거를 조여주고, 공구 쓰지 말고 손으로 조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한번 들어가면 안 빠져요. 이게. 이게 빠지는 구조가 아니라 안 빠진다고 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당겨도 안 빠져요. 그래서 얘는 이쪽으로 밀어놓고, 그 다음에 여기 재서 잘라가지고 저기 또 한번 이어볼게요. 여기다가 그 요거, 요거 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밀어 누우면 됩니다. 꽉 잠갔어요. 그 다음에 어, 요게 그 요만큼까지 아마 파이프가 들어갈 것 같고요. 기존에 빼놨던 요거를 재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얘를 끼고 이렇게 꼈다고 치고 꼈다고 치고, 아, 표시를 좀 해야겠네요. 사인펜으로. 저도 이거 처음 하는 거라 잘 재가지고, 그러면은 만약에 들어간다고 치면 요 선까지 들어갈 것 같아요. 밀어 두면, 그러니까 살짝 올려서 꽉 끼고 밀어 넣고, 자, 여기까지. 자, 잘랐고요. 아까처럼 또 칼로 마무리를 좀 해줍니다. 어, 허리야. 아이고. 까지 밀어놓고.
공간이 안 나옵니다, 이게. 됐다. 이제 좀 밀어놓으면 될 것 같아. 더 이상 안 들어갑니다. 이제 쪼일게요. 어우, 뻑뻑한데 이게? 장갑을 끼니까 자꾸 미끄러져 가지고. 좀만 더 조이면 될 것 같아요. 일단, 어, 온수를 한번 열어서 틀어 볼게요. 이게 어느 정도 혹시 새나 안 새나. 새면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요.
어, 열화상 카메라로 그 아까 이어붙인 배관 어, 상태를 좀 보겠습니다. 어, 만약에 누수가 있다고 하면은 요 주변 온도가 굉장히 좀 빨갛게 나와요. 근데 요 정도는 어, 누수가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.
한 네 시간 정도 지났어요. 근데 물이 하나도 안 새고 있고, 어, 깔끔하게 그 설치가 된 것 같아요. 하지만 안전하게 좀 더 오래 그 지켜보고 그 다음에 이제 마감을 할 건데요. 여기 보시면은 그 제가 마루를 이렇게 뜯어놨습니다. 이게 강마루인데, 어, 요거를, 어, 마감하는 영상은 다음에 제가 한번, 어, 깔끔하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